유튜브에 초비상이 걸렸습니다. 그래도 그나마 이제 요즘 갑자기 떠가지고 조회수가 갑자기 잘 나오기 시작해서 그래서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이게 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는 썬더를 그냥 예능으로 하고 블리츠를 실력 방송을 하니까, 블리츠를 실력 방송을 하는데 요즘 또 괜찮다가 또 이상해져가지고 뭐 대충 이런 상황이 연출이 되는 거죠. 애들이 뭐 뒤에서 지금 돌아오고 있어요. 이거 좀 많이 넘겨가지고 안 나네. 여기에 한 세네 명 돌아서 오고 있는데 벌써 야이백 보이기 시작하죠. 그래서 아까 오면서 전 이 구축들한테 계속 뒤로 빼라, 후퇴하라 계속 찍고 있는데 400 이제 봤죠. 그 짱구축? 절대 안 봐요. 짱구축 피한데 한국 사람인데 이거 보니까 아우 씨 겁나 안 돌아. 피 보니까 한 대 맞고 나서야지 그제서야 뒤로 돌았죠. 네, 심지어 맞고 나서 반응 장갑을 킨 것 같은데, 아이고 이런데 뭐 어떻게 이기겠어. 뇌를 그냥 안 꽂고 게임을 하는데 이러고 뭐 졌죠. 예. 이거 졌어요 이러고. 이게 원래 다음 영상 이스리를 하려고 했는데 애들이 이러니까 이게 유튜브에 올릴 거는 잘한 판들, 뭐 잘 풀린 판들 그런 거를 올려줘야 되는데 그런 판이 안 나오니까 올릴 수 있는 게 없죠. 나도 물이 들어와서 노를 젓고 싶은데 노가 뺏겼어. 물을 어떻게 저어? 노를 어떻게 저어? 그래. 그러면은 뭐 조회수, 워썬더 조회수 잘 나왔으니까 워썬더 하면 되지 않냐. 애초에 워썬더를 못하고요. 제가 그 유튜브 채널 설명에 전략적 문해 플레이어라고 적어놨는데 그 괜히 문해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. 진짜 뇌 없이 게임하거든요. 이제 블리츠는 7, 8년 했으니까 경험으로 쌓은 그런 걸로 육감이 생긴 편이고, 그래서 그냥 뇌 빼고 해도 어느 정도 기본적인 거 어느 정도는 되는 거고, 제가 그냥 완전 피지컬 파예요. 근데 워썬더는 피지컬만 좋아서는 안 되거든요. 워썬더가 진짜 능지 플레이가 굉장히 요하는 게임이어서, 그래서 워썬더는 예능으로 밀고 블리츠를 진짜 실력 플레이로 밀려고 하는데 노를 뺏겨버렸다.